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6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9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서 애가를 지어서 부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누구를 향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십, 고관들이죠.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그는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새끼를 기르는데, 이게 애가를 지어서 부르라고 얘기하는데, 애가는 뭡니까? 슬퍼하는 노래, 애도의 노래라고 해요. 근데 그 슬퍼하는 노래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어머니가 암사자예요. 암사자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 새끼를 길러요. 새끼 사자를 어떻게 해요? 기르죠. 근데 그 새끼 하나를 키웠는데, 이 새끼 사자 하나를 키웠는데 젊은 사자가 되어서 이 새끼 사자가 이제 젊은 사자가 됐어요. 새끼가 젊은 사자가 되었고, 근데 되어서 뭘 배우냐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요. 먹이 물어뜯기를 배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사람을 삼켜요. 네. 사람을 삼켜요. 그러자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깨어 그를 함정으로 잡아서 끌고 애굽으로 가요. 네. 결국 이 사자는, 젊은 사자는 사람을 삼키고 물어뜯기를 배우고서 사람을 삼키고 결국 잡혀서 끌려 애굽으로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사자였어요. 이 암사자가 이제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것을 알고 새끼 사자 하나를 또 골라서 또 새끼 사자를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겠죠. 또 새끼 사자 하나를 길러서 그게 젊은 사자가 돼요.
됐더니 여러 사자 가운데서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여러 사자 가운데서 왕래하며 물어뜯기를 배워. 또 똑같죠. 예. 이번에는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면서 먹이 물어뜯기를 배우고 또 사람을 삼키며 사람을 삼키고 그의 궁궐을 헐고 성읍을 부숴요. 이건 더하네요. 궁궐을 부수고 성읍을 부숴요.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방이 포기하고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래서 다 황폐해져요. 이방이 포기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이방이 포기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고 와서 그물을 치고, 아까는 그냥 함정을 했는데 이번엔 그물을 치고 더 심해졌죠. 함정에 잡아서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끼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끌고 가요. 그리고 옥에 가두고 소리가 다시. 이번에는 더 강력하게 그물, 함정, 우리, 갈고리까지 등장하면서 결국 어떻게 돼요? 결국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죠. 여기서 그 새끼 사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뒤에 보시면은 뭐 여호야긴 양이다, 여호아스 왕이다, 뭐 이런 얘기들 하는데 정확하게 그 인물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암사자는 뭐예요? 사자라는 것은 지금 누구한테 이걸 쓰는 거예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해서 애가를 슬픈 노래를 지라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 이스라엘의 정치 리더십들이죠. 네. 리더십들인데 그가 자신의 후계자를 하나 키워서 했는데 그가 배운 게 뭐예요? 먹이를 물어뜯기를 배우고 그래서 사람들을 삼켜요. 결국 그 포악한 어떤 사람들을 삼키는 것을 배워서 함정에 빠지고 잡혀서 끌려서 애굽으로 가게 돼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떤 새끼 사자를 키워서 젊은 사자로 만드는데 그는 더 포악해졌죠. 그래서 먹이를 물어뜯고 사람을 삼키고 궁궐과 성읍까지 황폐하게 되고, 그를 잡을 때는 그물, 함정, 우리, 갈고리 뭐 이런 것들이 동원이 돼서 결국 바벨론에 또 끌려가게 되어진 거예요. 포로로. 이 말은 뭐냐면 그 정치 지도자, 유다의 정치 지도자들에게는 뭐예요? 결국 그들은 첫 번째 리더십들이 있었고 두 번째 리더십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결국 사람을 삼켜요. 결국 도시를 파괴해요. 황폐하게 하고 궁궐을 황폐하게 해요. 결국 이 말은 뭐냐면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이 왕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 성경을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리더십들이 결국 지금 뭐 한국 정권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전에는 보수 진영에 있던 사람들이 대통령이 됐었고, 이번에 진보의 영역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이제 대통령이 되어졌는데, 보수나 진보나 다 보면은 똑같죠. 결국 사람을 삼키게 되고 뭔가 먹이를 물어뜯기를 배우고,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것은 뭐예요? 정권을 어떻게 하면 유지하는가, 자신의 밥그릇을 어떻게 챙기는가. 물론 그들 스스로도 뭔가 정말 나라를 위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인간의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정말 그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도 얼마나 연약한 인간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거예요. 포도나무 내 피의 어머니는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이 맺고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대요. 얼마나 조건이 좋아요. 그 가지들은 강하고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하나의 키가 굵은 가운데 높았으며 뛰어나 보이다가 높았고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며 결국은 마르고 꺾이고 던짐을 당하고 말라 불에 타요. 이제 광야에, 그러니까 이 말은 세 번째 포도나무 이야기는 뭐예요? 아무리 좋은 조건으로 세운 어떤 리더십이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예, 다 불타고 뛰어나 보이고 높았지만 결국은 당하고 마르고 꺾이고 불에 타버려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들의 결론은 뭐예요? 슬픈 노래가 돼요. 애가가 돼요. 애가. 예. 인간이 왕이 되었을 때, 인간이 왕이 되었을 때, 예, 이거는 뭐가 돼요? 슬픈 노래가 돼요. 예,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야 뭐가 돼요? 기쁨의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어떤 노래를 부르시겠습니까? 이 왕이, 이 인간의 왕이 여러분들의 주인이 된다고 한다면 결국 우리는 슬픈 노래를 부르게 돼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어졌을 때 우리 안에 기쁨의 노래가 울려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또 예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경험하고 동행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의 노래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찬송이 되는 인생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